산타 막달레나 가는 길, 라인홀트 메스너 고향이에요. 세계 최초 히말라야 8,000m 14봉을 완등한 산악인이랍니다. 9시 30분에 잔저알름 산장에 도착. 코스를 고민하다가 가장 쉬운 36번 루트를 선택했어요.
따라오세요. 아, 너무 좋다. 여기는 1시간 만에 온 산장인데요. 굉장히 가깝고 좋았습니다. 아, view가 너무 예쁘다. 그치? 저 산장은 근데 뭘 안 팔게 생겼는데?
그냥 그래도 뭐 팔 거야. 이 사람들 쉬었다 갈 수 있게. 아마 잠잘 수도 있을 거야, 이런 데는.
네.
이 사람들이 사실 우리 같이 당일치기가 아니라 굉장히 산 계속 넘어다니면서 이 트레킹 코스를 길게 타는 사람들이 있거든.
응. 응. 아, 저 산장 아닌 것 같아. 왼쪽에 있는 게 산장 같아.
그치?
오른쪽은
그냥 옛날 옛날 그대로.
숲상 같아.
그러네. 애기 막 뛴다, 저기서.
응. 아, 똥 냄새, 말똥 냄새. 아, 그림 같다.
그래도 멋있긴 멋있네.
응.
20분 만에 나타난 산장. 이탈리아인데 여기 독일어써요. 덤블링 타는 애기들도 있고 휴식하는 분들도 있었어요. 대략 이런 분위기. 2시간 걸려 도착한 오들레 산장. 맛집이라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내려오는 길이 가팔라서 하산도 너무 힘들었고요. 눈이 충혈될 정도로 지쳤답니다.